자, 차집합인데, 차집합이라면 뭐 자동차 대리점 생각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수학에서 차집합이거든. 이 차드 빼기야, 빼기. 근데 A 빼기 B 이렇게 되면 이게 차집합이야. 그러니까 두 집합 중에서 A에는 속하고 A에는 속하고 B에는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, A에는 속하고 B에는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이 부분, 이 부분이 차집합이야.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는 것도 이것도 괜찮거든. 어, X bar 어, X라는 것은 어떤 조건이냐면 A에는 있는데 그리고 반드시 X는 B에는 없어야 된다. 이게. 그게 A 차집합 B란 말이지. 근데 이게 이거 교집합이나 합집합은 교환 법칙이 성립했는데 차집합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. 이게 시험 문제에 잘 등장한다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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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고. 벤 다이어그램으로 짱구 엉덩이로 한번 보면 A 빼기 B는 이거지, 이거. 왼쪽 엉덩이. B 빼기 A는 이거잖아, 이거 이거 오른쪽 힙부. 그러니까 오른쪽 힙부와 왼쪽 엉덩이 다르지? 어, 다르단 말이야. 그래서 어, 차집합은 교환 법칙 성립하지 않는다. 어, 바지 같은 거 입을 때 거꾸로 입어봐라 안 되잖아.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다 잘못 들어가면 큰일 나지. 큰일 날 거야. 나 뭐 바지 찢어지겠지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차집합에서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는 차력이 나온다. 차력. 차집합에서 차력. 차력이란 말 혹시 모르나? 그 옛날 사람 막 힘센 사람들이 이렇게 쇠 같은 거 딱 잡아갖고 꽉 우그리고 이러잖아. 우그리고. 그거와 똑같은 거야. A 차집합 B는 A에서 이게 이, 이 쇠를 무지막지한 힘으로 우그려. 우그리고 우그릴 때 이렇게 밑으로 우그리잖아. 그 다음 땀방울을 딱 흘리면 돼. 이게 시험 문제 진짜 잘 나온다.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거야. 증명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어, 수학자 존 벤에게 묻히, 물어보면 되고, 좀 벤 만, 이, 이, 이 수학자 이 벤 다이어그램을 만든 수학자 이름이 벤인데 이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고, 뭐 여기 증명 그분이 나중에 나올 거야 아마. 어, 여기까지 하자.